안녕하세요. 와하, 네, 와인드입니다. 네, 오늘의 저희 와인드의 컨텐츠는 바로 와인시대. 여러분, 요즘에 구구 하면 또 뭐가 생각나세요? <laughs> 저는 뭐 구구콘, 구구 크러스트, 뭐 구구팔십일. 아, 요즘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이 신발 하나면 모든 게 다 커버가 되는 올라운더 아이템. 뭐 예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바로 짠! 네, 바로 뉴발란스 구구이 제품들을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크게 디자인과 컬러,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 팁, 그리고 간단한 착용샷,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컬러별 가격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혹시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뉴발란스 요 골드 크림이라고 불리우는 컬러입니다. 국내에서는 사실 옐로우라고도 많이 부르죠. 네, 요렇게 크게 디자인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어퍼 쪽에는 이런 식으로 메쉬 처리되어 있고 사이드 쪽에는 이렇게 스웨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끈을 다 묶었을 때 tongue이 이렇게 좀 올라오는 이런 디테일도 좀 있어요. 그리고 옆모습 봤을 때는 이런 느낌. 그리고 뒤, 뒤에는 이렇게 유에스에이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아, 그리고 이렇게 outsole에도 구구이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일단 그리고 컬러를 한번 보실게요. 이게 어, 요 골드 크림이나 그 다음에 설명드릴 마룬 이런 컬러감이 있는 거는 아무래도 색깔이 너무 튀지 않을까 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실제로 어, 제 지인 얘기를 들으면 착용을 굉장히 데일리로 잘하고 있고요. 특히 이 골드 크림 같은 경우는 데님이랑 되게 궁합이 좋기 때문에 이쪽 뭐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이시면 데님에 착용을 많이 해서 이렇게 이염된 이런 <laughs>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데님이랑은 참 궁합이 좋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마룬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마룬도 마찬가지로 컬러가 굉장히 두 개가 되게 쨍한 컬러는 아니에요, 실제로. 그리고 또 스웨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착용했을 때 좀 착장이랑 잘 묻는 느낌이 좀 있어요. 저는 이제 네이비 뭐 상의나 네이비 팬츠랑 되게 매치를 많이 했고요. 네, 컬러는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자, 블랙인데 어, 의외로 블랙은 좀 계륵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미 어, 블랙이나 뭐 화이트 신발들은 우리가 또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의외로 뭐 이거는 구입을 했는데 실제로는 착용을 되게 많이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의외로. 어, 저는 되게 많이 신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오히려 이 블랙은 내가 만약 블랙 신발이 가지고 있다 이런 느낌이라면 이렇게 컬러감이 있는 요 친구들을 구입하시는 게 조금 더 나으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뭐 차차 설명해드리겠지만 가격대는 비슷하거든요. 네. 그리고 그레이, 이거는 뭐 굳이 <laughs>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네, 그런 느낌이고, 자, 그럼 이제 사이즈 팁인데요.
저는 이백육십이 정 사이즈예요. 육십에서 뭐 좀 크게 신으면 육십오인데 이 친구는 제가 칠십을 구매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꽉 끈을 하고 싶어서 칠십을 샀어요. 근데 실제로 칠십을 신었을 때 제가 딱 느꼈던 건 제가 생각한 실루엣보다 좀 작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꽉 끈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플러스 십오 업까지 하셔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조금 부담스러우면은 십 업 정도? 네, 그렇게 네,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사실 정 사이즈로 신으시는 분도 있으신데 이게 발볼이 조금 이렇게 넓은 신발이다 보니까 그냥 딱 맞게 신었을 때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외관상으로 안 이쁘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게 사이즈 up을 해서 신으시는 걸 추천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컬러별로 이렇게 세 컬러로 간단한 착용샷을 보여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컬러별 가격인데요. 뭐 이제 개인 매물 중개 사이트인 크땡 시세를 제가 요거 촬영하면서 오늘 바로 봤는데, 요 이제 골드 크림 같은 경우가 이제 이십, 약 이십일만 원 정도 형성이 돼 있고요. 요 마룬 같은 경우가 이십사만 원 정도에 이제 형성이 돼 있고, 블랙 같은 경우가 지금 이십육만 원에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륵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블랙은 블랙입니다. 크게 <laughs> 변동이 없죠, 정가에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 요물 같은 그레이가 약 삼십오, 육만 원 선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어요. 오, 생각보다 많이 싸졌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막 사십만 원 넘고 이랬거든요. 정말 착화감이 편한 신발이기 때문에 안 신어보신 분들은 한 번쯤 신어보시기를 추천해드리며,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와바입니다. 안녕!